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현대무벡스 주주님들 오늘 로봇 관련주들의 조정이 나왔죠. 현대무벡스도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오늘 몇 프로의 하락입니까? 육 퍼센트까지 하락 나왔다가 종가 오 점 구사 퍼센트 마무리했는데 마, 마, 마이너스 오 점 구사 퍼센트 마무리했는데 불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두렁이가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현대무벡스에 대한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우리 현대무벡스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우선은 현대무벡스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의 과정을 한번 자연, 아, 잠깐 살펴보시면 상승, 아, 상승 초입 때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유입이 됐죠. 그러면서 보세요. 고점 구간 만든 이후에 거래량 쭉 줄어들면서 이 횡보 구간 및 박스권 안에서 자리는 유지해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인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쭉 들어 올렸죠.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거래량 조금 줄어들면서 이러한 영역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주가가 오르면 조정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과정을 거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근데 심리적으로 상승에 상승만 이어지기를 바라는 게 인간의 심리이기 때문에 뭐 두렁이도 물론 계속 올라가는 게 물론 좋지만 누군가는 사고 누군가는 팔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인정하고 가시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끌고 가느냐, 요게 관건이죠. 최근에 고점 부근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보면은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흔들릴 가능성, 조정, 그리고 횡보 나올 가능성을 우리가 미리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현대무벡스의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의 모습을 보시더라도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지만 그러한 과정 속에 저점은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었죠. 그리고 거래량 유입돼주면서 장대 양봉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싹 소화해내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새로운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현대무벡스. 이제는 이 상단 라인에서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십오 년 상반기를 주도했던 방산 관련주 중에 한화시스템 아시죠? 요 종목 올라왔을 때 흐름도 보세요. 저점에서 가격대를 쭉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이거는 뭡니까? 세력들이 무너뜨리지 않은 라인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 거래량 쫙 유입되면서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리죠. 이 과정에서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해내고 나니까 뭡니까? 이 위에서 아래 위로 아래 위로 움직이고는 있지만, 그리고 빠진 가격대가 딱 유로한 자리이긴 하지만 저점을 깨트리지 않고 계속해서 추세는 올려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한화시스템 어떻게 됩니까? 쭉 치고 또 상승의 흐름을 보여줬던 한화시스템, 현대무벡스도 그 정도 구간에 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격대 끌어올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조정이 이어진다라면 어느 저점 구간대에 멈춰주는 가격대가 나오겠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은 이 시세를 유지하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해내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는 현대무벡스의 흐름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조정폭이 나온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마시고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현대무벡스도 굉장한 상승을 보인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쉬어가는 흐름이라고 보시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기회비용을 활용하셔야 됩니다. 오히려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이 한두 종목에 그냥 거의 몰빵으로 들어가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실수는 이런 데서 발생합니다. 왜냐면은 한두 종목에 들어갔는데 하락이 나오면 추가 매수 들어가죠. 그러다 보면 분산 투자가 아닌 집중 투자가 나도 원하지 않게 된다는 거죠. 인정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현대무벡스 포트폴리오 구성 종목 중에 한 종목으로 보시고, 기회비용은 어떻게 활용하시냐면 같은 로봇 섹터라 하더라도 안 움직인 종목들도 있거든요. 현대무벡스는 물론 어, 자동 물류 관련이지만, 자, 유진 로봇도 보시면 구월 십이일 날 들여놓았던 어, 위치 한번 보세요. 구월 십이일이면 요 자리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내고 올라갈 만한, 갈 만한 지점. 하지만 내가 이 한 종목에 몰빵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흘러가는 요 캔들 하락 두 개만 나와도 여기서 손절 들어갑니다. 그죠? 근데 더 내려간다? 못 버티죠. 하지만 올라갈 만한 포트폴리오 구성 중에 한 종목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무조건 버팁니다. 유진 로봇 같은 경우는 바로 전전날만 하더라도 삼 퍼센트 상승밖에 안 나왔던 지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 두렁이가 말씀드렸던 거고, 만 천오백팔십 원에서 보자. 고점 얼마입니까? 만 사천구백 원이면 유진 로봇만 하더라도 이십팔 퍼센트였어요. 자, 그렇다면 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서 현대무벡스 물론 두렁이가 저점에 드렸기 때문에 다들 공부방에 계신 분들은 수익이겠지만 고점 잡으신 분들 계실 거란 말이죠. 근데 두렁이 공부방에 미리 오셔서 이렇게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고 계신다라면은 충분히 리스크 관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현대무벡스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고요. 그래서 두렁이가 공부방에 이렇게 분산으로 잡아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로보티즈, 한미반도체, 반도체 관련, 로봇 관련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얼마나 많이 말씀드렸습니까? 인정하시죠? 원익홀딩스, 지엔씨에너지, 펩트론 보시면 오백 퍼센트 이십삼 년부터 봤기 때문에 이런 경이로운 퍼센테이지가 나온다는 거죠. 티엘비 얼마나 말, 많이 말씀드렸습니까? 비만치료 올릭스, 메쉬치료 올릭스, 하이젠 알엔엠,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그렇게 많이 말씀드렸고, 클로봇, 보스턴 다이내믹스 협업하고 있고, 원, 원전 관련, 조선 관련, 기자재 관련 싹 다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해드린 거예요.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에, 무료 공부방에 와 계신 분들 보세요. 이만 이천오백팔십삼 분께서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수많은 분들이 이 오랜 기간 동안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시는 이유가 뭘까요? 두렁이가 안 좋은 종목 드렸다라면 무료 공부방인데 이분들 다 떠나가시지 않았겠습니까?
이십오 년 시월 다 갔습니다. 이제 십일월, 십이월 남았습니다. 제가 두렁이가 시월 초부터 시월 다 갔고 십일월, 십이월 남았고 이십육 년 곧바로 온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시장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지금 내 계좌 수익이 없다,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엉망진창이다, 이런 매매는 내려놓으시고 미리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이런 것들을 보세요. 클로봇, 하이젠 알앤엠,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시면은 로봇주만 일부 인증한다라고 하시죠. 자, 포트폴리오 구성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한 종목, 한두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분산해서 하시면은 충분히 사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두렁이는 디에스경제타임즈에서 현대무벡스 주주님들과 계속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영상도 계속 남겨드리고 있죠. 그렇다면 좋습니다. 오실 마음이 생기셨다라면은 영상 하단에 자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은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이런 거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거 누르시는데 단 일 초도 안 걸리시니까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두렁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댓글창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눌러보시면 이 번이 자동으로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두렁이한테 이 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고, 두렁이는 지금도 이만 이천오백팔십삼 분 이끌어 가느라 영상 끝나면 미장 봐야 되죠. 해외장도 봐야 되지. 그리고 새벽까지 종목 분석해서 좋은 종목 드려야 되죠. 바빠서 전화할 틈이 없습니다. 두렁이가 아니더라도 전화와서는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계좌번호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묻는 애들은 그냥 사칭으로 보시면 됩니다. 절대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란 말씀 드리면서, 오시는 방법은 이 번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이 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현대무벡스 분석 도와드리면 월봉상 흐름 보시면 딱 요 정도 와 있는 거거든요. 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오 년 오르기 전까지 이 구간들이 박스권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뻗어 오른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시세, 새로운 가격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상단 부근에서 놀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노란 봉투가 시초가 됐지만 이게 계속 이어진다라는 거죠. 로봇 산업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당연히 자동 물류 관련해서도 이어지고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이어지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고령화에 따른 인력난, 그리고 이 부분에 따른 인건비의 상승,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자동 물류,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은 더 가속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현대무벡스의 증권사 리포트를 보시면 경쟁사 대비해서 차별점, 다양한 산업군 수주 경험과 적극적인 주주 환원에 있어서 차별화되는 포인트라는 거죠. 지금 현재 글로벌 물류 자동화 시장이 연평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성장하고 있는 추세인데 지금 현대무벡스의 외형 성장률은 이를 상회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대무벡스는 physical 에이아이와 결합하면서 더 강, 강력해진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거죠. 단순 설비 공급을 넘어서 에이아이 로봇 기술을 융합한 스마트 물류 솔루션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현대무벡스, 무인 이송 로봇, 겐트리 로봇 등의 자체 개발 로봇에 에이아이를 접목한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으로부터 에이아이 팩토리 전문기업으로 선정되었다는 겁니다. 단순한 자동 물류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접목된 physical 에이아이를 자동화 설비와 융합하여서 현장의 생산성, 안정성을 동시에 높이는 연구를 진행 중에 있다 하죠. 현대무벡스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구성으로 가져가시고, 무엇보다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에 있어서 두렁이가 계속해서 분산해서 쭉 깔아놓으시라고 말씀드리죠. 왜 그렇겠습니까? 거래대금이 계속 이동해요. 이동하면서 종목들 주가를 올리고 올리고 올리는 과정에서 자금이 순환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엇박자 타면은 계좌는 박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쭉 해보시고 이 종목들 무엇보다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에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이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백만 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일월 이십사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사십만 팔천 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이십사일, 일월 이십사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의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이월 십칠일에 자신있게 백만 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월 십칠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넘어갔고 백구만 사천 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보시더라도 이십사 년 말부터 이십오 년 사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 뒤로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에이치제이중공업 칠월 이십팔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줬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엠알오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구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삼월 달에 십칠일, 삼월 십칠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삼월 십칠일, 오월 십사일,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 칠월 팔일, 자, 그리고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삼월 십칠일이 여기고요. 오월 십사일이 이 자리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그리고 칠월 팔일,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삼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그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삼월 달도 그렇지만 오월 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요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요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구월 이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구월 십오일도 마찬가지로 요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사만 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십칠만 천오백 원까지 무려 삼백이십사 퍼센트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구월 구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에이치제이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